안녕하세요. 부동산전문가협회 이엔알 연구소의 이동국 연구원입니다. 오늘부터 저희 부동산전문가협회 방송으로는 여러분들께 처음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앞으로 저희 부동산전문가협회의 변하지 않는 영원한 가치라는 이름에 걸맞는 아주 가치 있는 투자 정보를 엄선해서 그 보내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희 부동산전문가협회는 어, 강남권을 중심으로 여러분들께 그 수익형 부동산 그리고 신축 다세대주택 등과 같이 아주 알찬 알짜 정보 매물만을 엄선해서 그 소개를 시켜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그 방송, 이 방송을 보시면서 또 보다 자세하고 궁금한 사항들 필요하시다라고 하면은 아래 하단에 지금 전화번호 나가고 있습니다. 공이 삼이육 공공공공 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더 자세하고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처음으로 준비한 매물부터 한번 소개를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한번 가치 있는 투자를 하실 수 있는 정보들 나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준비한 매물은 바로 서초구 양재동에 위치한 신축 다세대 주택이 되겠습니다. 어, 이 양재동, 서초구 양재동 지역은 강남권에서 상대적으로 저평가를 받고 있는 지역이다라고 하는 기존의 저평가 경향이 있었는데요. 어, 제가 얼마 전에도 이천십칠 년도 부동산 트렌드나 그 유망 지역들을 보는 자료들을 보면서 그 눈에 들어왔던 것이 바로 이천십칠 년 뜨는 부동산의 첫 번째 대규모 개발 호재로 손꼽힌 부분이 바로 이 양재동 지역이었는데요. 어, 앞으로 얼마나 가치 있고 또 얼마나 호재를 누릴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 한번 여러 가지 정보들 함께 나눠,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오늘 그 준비한 서초구 양재동 신축 다세대주택에 그 눈여겨보셔야 될 투자 포인트들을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로 이 강남 판교 근로종사의 풍부한 임대 수요를 들 수가 있겠는데요. 이 양재동 지역은 강남역과 판교역을 신분당선으로 직통으로 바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강한 직주 근접성을 띈 지역으로 임대 수요가 어, 지금도 현재 넘쳐나고 있지만 앞으로도 호재로 인해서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그런 예상 지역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양재동 지역, 바로 교통과 생활 편의성, 녹지 공간 등과 같이 아주 최적화된 입지 조건을 이미 갖춘 지역이다라는 점 포인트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상대적 저평가 지역이지만 호재가 맞물려 있기 때문에 호재에 의한 지가 상승의 폭은 다른 어떤 지역보다도 더 큰 수혜를 노릴 수 있는 지역이다 라고 투자 포인트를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준비한 다세대주택 간단한 개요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삼 호선과 신분당선을 동시에 활용하실 수 있는 더블 환승역 양재역과 도보 팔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올 사월에 그 착공에 들어갈 예정에 있습니다. 내년 시월 준공 예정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총 육 층 중에 사 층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총 면적은 대지지분 십육 점 이영 제곱미터, 확장 면적 삼십육 점 오일 제곱미터로 실사용 평수가 약 열두 평에 가까운 투룸으로서는 아주 딱 알맞은 구조와 면적을 가지고 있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방 두 개, 주방 겸 거실, 욕실, 그리고 쓰리베이의 안정적인 구조를 갖춘 그런 매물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입지 조건부터 먼저 좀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양재역과 삼 호선과 신분당선을 동시에 활용하실 수 있는 이 양재역과 도보로 약 팔 분 거리에 위치를 해 있는데요. 현재 다세대 주택이 위치한 자리, 바로 논현로 사, 사거리가 교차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치적으로 좀 알맞은 위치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지역 주변을 보시면은요, 양재동 지역 교통이 아주 풍부한, 교통 인프라가 아주 풍부하게 잘 갖춰진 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더블 환승역 양재역을 비롯해서 지하철의 그 두 노선을 활용을 가능하시겠고요. 바로 강남대로 그리고 남부순환로가 인접을 해 있기 때문에 수도권 버스 광역, 광역 노선만 약 팔십여 개 이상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러한 대로들로 인해서 사통팔달의 대로들로 인해서 자가용 접근 또한 굉장히 편리한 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교통 부분에 있어서는 아주 우수한 인프라를 갖추었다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이 지역을 좀 따라가다 보면 여담으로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었던 게 바로 이, 이 지역 반경 약 오십여 미터 이내에 스타벅스가 위치를 해 있습니다. 스타벅스 하면 이 지가 상승의 미래 가치에 더 중점을 두고 상권을 분석하는 걸로 유명한데요. 어, 얼마 전에 그 모 연예인이 이 스타벅스 따라잡기의 부동산 전략으로 큰 시세 차익을 보았다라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이 스타벅스가 먼저 눈여겨본 자리라는 거, 어, 한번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겠고요. 자, 인근 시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세 강남 세브란스 병원, 서초구청, 그리고 코스트코 양재점까지 쇼핑, 공공 업무, 그리고 의료시설까지 아주 가깝고 편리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이 지역 보시면 아주 학군과 녹지의 프리미엄을 풍부하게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초중고등학교 아주 다양한 무수한 학교들이 위치해 있는데요. 이 강남권의 다양한 초중고등학교 학군 혜택까지도 노려보실 수 있겠고요. 이 바로 앞으로는 이 양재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아시아 도시 경관상을 수상했죠. 양재천 서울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녹지 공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 양재천과 함께 말죽거리 공원, 우면산, 청계산 등과 같이 굉장히 풍부한 녹지 공간의 프리미엄을 누리실 수가 있겠는데, 요즘 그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보면 이 학군이나 이 녹지 공간의 프리미엄이 받쳐주고 있는 곳은 이 지가 상승이 아주 탄탄하게 뒷받침되고 오히려 이 상승의 큰 폭을 이룬다라는 그 부동산 시장의 새로운 흐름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 변화되고 있는 새로운 흐름에도 잘 부합되어 있는 그런 입지를 갖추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투자를 하시는 데 있어서 이 임대 수요 굉장히 중요하죠. 어, 이 지역은 이 직주 근접성을 강하게 띈 지역이기 때문에 강남권과 판교의 이 풍부한 근로종사자의 임대 수요를 실수요권에 두고 있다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신분당선으로 단 한 정거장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강남역의 강남권 근로종사자들의 직장인 수요의 임대 수요를 실수요권에 두고 있는데요. 강남권 직장인들 또 고소득의 근로종사자가 높습니다. 많습니다. 따라서 이 고소득 그리고 안정적인 임대 수익 그리고 높은 그 나, 높은 임대 수요로 인한 낮은 공실률, 예, 공실률 부담이 거의 제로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이 판교 분당 지역도 이 신분당선으로 단 십 분 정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따라서 이 신분당선 십 분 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 판교 분당 지역 높은 강남권 주거 선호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어, 이 지역에 약 칠만여 명의 근로종사자가 상주해 있습니다. 따라서 임대수요, 실수요권에 두고 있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 올해 상반기 이후에 개포동의 재건축 이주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이 재건축 이주 수요들 가까운 지역으로 많이 임대를 찾으시는 경향이 있는데 이 이주 수요와 함께 지금 현재 삼성은 이미 입주를 마쳤습니다만 본격적으로 대기업들이 알앤디 센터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대기업 종사자들 이쪽 지역도 약 팔만 오천여 명의 근로종사자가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대규모의 임대 수요 증가를 불러올 호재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입지 잠깐 정리를 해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양재동 지역은 이, 그, 이 입지의 삼박자 조건을 두루 갖춘 지역으로 많이들 평가를 하고 계시는데요. 교통과 수요, 그리고 환경까지 고루 잘 갖춘 삼박자가 잘 갖춰진 입지 조건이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바로 포인트로 정리를 해드리자면 이 양재역 더블환승역과 강남대로들을 활용한 다양한 교통 인프라, 그리고 주변 학군과 풍부한 녹지 공간, 생활 편의시설의 환경지역, 그리고 이 수요, 임대 수요로 인한 수요의 그 풍부한 임대 수요의 뒷받침, 이런 것들을 포인트로 들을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이 지역에 그 기다리고 있는 개발 호재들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재동 지역, 제가 아까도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천십칠 년도 그 대규모 개발 호재로 인해 가장 눈에 띄는 지역으로 그 첫 자리에, 첫 자리에 자리 잡고 있는 지역이 바로 양재동이었습니다. 자, 알엔씨디 지식산업단지가 현재 그 개발 진행 중에 있는데요.
네 개 권역으로 나뉘어서 일대 백만 평 부지에 약 상주인원만도 약 사만, 칠만여 명, 그리고 신규 창출 일자리 만 오천여 명이 예상된 대규모 개발입니다. 정부와 대기업, 중소기업까지 그 상생 프로젝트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미 삼성은 입주를 마쳤습니다. 엘지나 케이티 대기업들도 들어올 예정이고요. 약 이백팔십여 개의 중소기업이 들어올 예정이고, 이 주변 지역으로는 또 문화, 예술, 상업단지 등이 개발이 될 예정에 있는데요. 어, 아주 대규모 개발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양재테크시티 같은 경우에는 이 판교 테크노밸리와도 굉장히 좀 많이 비교를 해 가시는데, 판교 테크노밸리의 약 네 배 정도입니다. 판교 테크노밸리가 개발이 다 끝난 시점에서도 이 오 년 전과 대비했을 때 여전히 남아있는 그 지가 상승의 여력만으로도 약 십이 퍼센트 이상이 증가를 했습니다. 지가 상승이. 따라서 네 배인데다가 대기업, 중소기업, 그리고 이런 문화예술 상업지역까지 이 기다리고 개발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풍부한 인프라 개선까지 다양한 호재를 맞을 것이라고 예상을 해보고 있고요. 이 지역에 또 대형 그 교통 호재들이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신분당선 연장 개발인데요. 양재역 신분당선이 이미 경유를 하고 있는 역이지만 이 강남역과 신사라인, 신사역, 신사역과 용산라인의 이 두 단계가 개통이 된다라고 하면 기존에 이 강남까지만 머물렀던 신분당선이 약간 반쪽짜리 노선이다라는 지적들이 있었는데요. 이 용산역, 서울의 중심까지 이어지면서 아주 독자적인 완벽한 노선을 구축할 것이라고 보이고, 이 강남을 관통하기 때문에 이 역세권에 따른 상승 효과는 더욱더 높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이미 지금 착공은 시작되었는데요. 이 개통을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차근차근 이 높은 폭의 지가 상승의 혜택을 누리실 수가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다음 교통호재가 바로 이 지티엑스 C 노선의 확정인데요. 지난 유월에 이 지티엑스 C 노선이 의정부에서 금정까지 이어지는 이 C 노선이 양재역을 경유하는 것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아, 이 지티엑스 노선 같은 경우에는 이 케이티엑스나 에스알티에 버금가는 그런 대형 호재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이 수도권 지역을 삼십 분으로 잇는 그런 대규모 광역급행열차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양재역 경유 시에는 이 양재역은 이 수도권을, 수도권의 중심을 아우르는 이 수도권 중심의 큰 그 한 축으로 발전을 할 것이라고 예상을 해보고 있고요. 이 또 연계되는 삼성역을 통해서 이 호선과 구 호선 그리고 인천공항 라인까지 아주 풍부하게 교통 인프라 이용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 양재역 같은 경우에는 이 광역급행열차가 개통이 된다라고 하면 이 서울역, 용산역, 그리고 에스알티의 수서동 등과 같이 이 광역급행열차 개통에 큰 수혜를 볼 것이라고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개발 호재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약 칠만, 칠만여 명의 상주인원, 신규 창출 일만 오천여 명의 아주 풍부한 임대 수요와 함께 인프라 개선에 대기업 개발 호재가 기다리고 있는 양재우면 알엔씨디 지식산업단지, 그리고 신분당선 연장 개발을 통한 독자 노선이 구축이 되면서 역세권 지가 상승의 호재를 받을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요. 지티엑스 C노선을 통해서 이 광역열차들의 역세권들이 누렸던 그런 호재들과 함께 수도권을 아우르는 광역열차로서 굉장히 큰 수혜를 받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건물 특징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이미지가 현재 이 양재동 신축 다세대주택의 실제 조감도가 되겠는데요. 이 시공업체 그리고 건축 설계사무소에서 이 조감도를 보고 굉장히 박수를 칠 정도로 이 굉장히 그 아름다운 외관이 될 것이다. 굉장히 그 기뻐했던 기억이 납니다. 따라서 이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 가지 고급 자재들을 활용한 이 고급스러운 외관이 기대가 되는 건물이라고 마-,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뭐 여러 가지 자재들이 많이 사용이 됩니다만 특히 주목하셔야 될 게 이 스타코 마감인데 이 오성급 호텔 등에 사용되는 아주 고급 자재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구조를 보시면 쓰리베이, 안정적인 쓰리베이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투룸, 방, 거실, 방으로 방 두 개와 거실을 사이에 둔 아주 안정적이고 동선이 깔끔한 그런 매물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욕실 포함으로 이렇게 열두 평에 가까운 이 투룸 건물이 되겠는데요. 바로 이 호실의 앞으로 이 도로가 나 있습니다. 따라서 방과 거실이 이 도로 방향으로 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시야나 탁 트인 시야나 개방감, 채광감이 아주 우수한 그런 매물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내부 옵션을 보시자면은요. 에어컨, 세탁기, 빌트인 냉장고, 붙박이장, 가스레인지까지 아주 풍부하게 풀옵션에 가깝게 들어갈 예정인데요. 특히 이 빌트인 냉장고, 어, 주부들의 선호도가 아주 높습니다. 동선을 간결하고 세련되게 살려주기 때문에 아주 선호도 높은 고급 옵션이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 외에도 씨씨티비, 무인 택배함, 엘리베이터까지 아주 잘 설치가 될 예정에 있습니다. 아, 이제 중요한, 굉장히 중요한 가격 정보 살펴드릴 텐데요. 강남권에 있지만 상대적으로 저평가를 받는 지역이다 보니 가격적 메리트는 이미 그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다 또 안고 가신다라고, 이미 메리트를 보고 가신다라고 좀 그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강남권 신축 투룸입니다. 삼억 천오백만 원이라고 하는 아주 시세를 대, 시세 대비해서 아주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예정이 되어 있는 매매가입니다. 임대 시에는 전세 시 보증금 이억 팔천만 원이 예상이 되어서 전세 실투자금 삼천오백만 원이 되시겠고요. 월세 시에는 보증금 삼천만 원, 월세 백십만 원이 예상이 되어서 대출 약 이억 원 정도 활용을 해보신다라고 하면 월세 임대 시 팔천오백만 원의 실투자금이 투자가 되겠습니다. 어, 저는 여기 이 양재동 다세대주택의 경우에는 이 전세 투자를 좀 많이 권해드리고 싶은데요. 그 이유는 이 양재동 지역이 양재우면 알엔씨디와 이 신분당선 지티엑스라는 이 대형 굵직한 호재들이 기다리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 소, 부동산에 있어서는 어쩌면은 좀 소액이라고 할 수 있는 소액 투자 삼천오백만 원으로 투자를 하시면서 이 향후 좀 큰 폭의 시세 차익을 노려보실 수 있는 그런 투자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전세보다는 나는 아, 아니야, 수익형 부동산으로 어, 활용을 해보고 싶어. 이 양재동 지역 강남역이랑 이 판교역에 굉장히 그 근로종사자가 많잖아, 임대 수요가 많잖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월세로 활용을 해보셔도 이 백십만 원이라고 하는 수익은 굉장히 좀 높은 임대 수익에 속하는 편입니다. 어, 따라서 이 높은 월세 수익이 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월세 시에도 굉장히 메리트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이상으로 이 그 서초구 양재동의 그 다세대 주택의 소개를 마치겠는데요. 어, 방송을 지금 보시면서 어, 궁금한 사항이나 또 필요한 사항이 있으시다라고 하면 그 아래 하단에 나가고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보다 자세하고 친절하게 또 상담을 드리겠고, 특히 이 방금 전 그 가격 정보에 있어서는 또 앞으로 내가 머리를 좀 어떻게 계획을 짜야 되나 고민이 들으실 수도 있을 겁니다. 어, 그냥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또 여러분들께 친절하고 또 현장까지도 이렇게 같이 답사를 하시면서 또 많은 정보들, 더 필요한 정보들 다 미처 보여드리지 못했던 것들 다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그 유튜브에서 이제 저희 부동산 대박나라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시는데요. 이 밑에 유튜브 구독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알차고 그 또 깊이 있는 매물들 또 계속 계속 선보여 드릴 예정이니까요. 자주자주 접해보시면서 이 구독 한 번씩 누르시면서 예, 한번 접, 접해보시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또 눌러주시면 또 저희도 더 힘이 납니다. 예, 더 힘이 나서 뭐 여러분들께 하나라도 무언가 하나라도 더 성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더 연구하고, 아, 물론 지금도 열심히 연구를 하고 있지만, 예, 또 더 신이 나니까 여러분들의 또 많은 좋아요 응원, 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서초구 양재동에 위치한 신축 다세대주택 매물 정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